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친강 신임 중국 외교부장이 취임하자마자 활발한 외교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친강은 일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팔 일간 에티오피아, 앙골라, 가펜, 베트남, 이집트 오 개국과 아프리카 연합본부, 아세안 본부를 방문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매년 초 외교부 장관의 첫 방문지는 아프리카입니다. 시사평론가 왕허는 중공이 마오쩌둥 시대부터 아프리카에 침투해 유엔 진출에 성공했다며 오늘날 중국이 아프리카에 진출하는 것은 경제적, 전략적 이익을 취하는 것 외에도 미국과 경쟁하기 위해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왕허는 아프리카에서 미중 간 힘겨루기가 시작됐다. 지난해 십이월 미국은 미 아프리카 정상회의를 열었다. 중공도 이례적으로 지난해 아프리카의 뿌리라는 특사를 신설하며 중공 이십 차 당대회 이후 외교난을 벗어나기 위해 새로운 외교전을 펼치기 시작했으며 아프리카가 주요 전장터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소리는 친강이 방문한 아프리카 오 개국 중 에티오피아와 이집트는 중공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으며 에티오피아는 중공의 목적 달성을 위한 일대일로의 아프리카 허브다. 북아프리카에 있는 이집트는 수년간 중공 외교부 장관이 가장 자주 방문하는 나라 중 하나다. 나머지 세 개국 앙골라, 가펜, 베냉은 중공과의 관계가 상대적으로 약하며 미국, 유럽 및 기타 국가와 관계가 더 밀접하지만 모두 외부 지원이 절실한 국가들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친강은 아프리카 연합본부가 있는 에티오피아 수도 아디스 아바바에서 아프리카 연합위원장 파키를 만나 공동으로 언론을 상대로 연설했습니다. 친강은 아프리카 형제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현재 유엔 상임이사국인 중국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와 다른 국제기구에서 아프리카 국가들의 대표성과 발언권을 강화하겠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아프리카 연합 파키 의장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아프리카의 상임이사국 자리를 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직격탄이 된 이유는 유엔 다섯 개 상임이사국 중 중국만이 공개적으로 다른 나라의 상임이사국 진출을 지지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아프리카 순방길에 오른 친강은 급기야 아프리카 형제들에게 이 문제점을 폭로당해 현장 취재진까지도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